아, 대망의 사 쿼터 소프모어 결승 사 쿼터 시작합니다.
아, 재밌습니다. 조금 걱정했는데 괜찮아요.
네. 갑니다. 박재욱. 우와, 잘 줬고 김동현!
잘 줬고요, 김동현! 김동현 성장했어, 김동현.
김동현!
저 엠브이피 김동현 주고 싶어요, 만약 이기면.
야! 에, 아 근데 지금 몇 점 차죠?
와, 와, 팔 점 정도 넣은 것 같아요.
꽤 많이 넣었어요.
수비도 잘하고.
에. 야.
야, 김동현.
야, 자, 어느새 삼 점 차 one possession 게임.
와. 불안하고 파란 날개요, 사실.
예, 이거 와, 잘 줬다.
와, 김동현.
예.
아니야, 김동현 도움수비 안 해도 돼요. 아니야, 물론 김동현이가 잘해. 나쁜 거 아닌데 안 해도 돼요.
네. 좀 더 믿어야죠.
박재욱이, 박재욱이 막을만 해요, 이건.
네.
예. 김상훈이 박재욱 이긴다 말 못해요, 지금.
김춘동. 자, 최영원. 와, 이런 거 하나 들어가면 야!
났어요.
이 점 차로 따라붙는 박재욱의 삼 점포.
이 점 차로 따라갑니다. 와, 진짜 다이너마이트 냉철합니다.
와, 그 잠깐의 차이나의 틈이.
근데 김동현이 눈 뜬 게 큰 것 같아요.
에.
그것도 한두 개씩 쳤을 텐데.
그렇죠.
자, 성건주 슛이 좋은 선수는 아니에요.
오, 성원주. 네.
저,
아, 이게 오, 방금 슛은 안 쐈어야지 맞는 슛이었는데.
네.
와, 스노우볼 굴러가나요? 와, 좋은 성원주.
황순재, 와!
우와, 벗겨졌고.
우와!
아!
황순재! 임요환 손만 들었어야 돼요. 황순재, 황순재 사실 넣으려고 한 게 아니라 뜯으려고 갔거든요.
그렇죠. 어, 어떻게든 될 대로 되라 이제 penetration.
예. 예, 야, 황순재, 죄송합니다. 제가 마흔이라 그랬는데 서른여덟이랍니다. 네.
네.
자, 조용하겠습니다.
네.
다 던져버렸네요, 제가. <laughs>
자, 이제 자유투 중요하죠? 종점 가는? 야.
조금 빠져서 틀었어요.
예.
<laughs>
아, 근데 슛을 아까부터 저렇게 쏘더라고요.
저렇게 쏘나요?
예, 조금 살짝 빠지더라고요, 느낌.
조금 이중 동작이 있는데 잘 쏴요.
좀 손에 다 펴지 않는 슛.
네, 자, 이제.
약간.
네.
그죠? 약간 살짝 저렇게 쏘더라고요.
이거 빠진 거죠?
이건 빠졌네.
예.
아하.
와.
자, 이거 음, 재밌습니다, 아주.
아, 누구보다 냉정해요, 진짜. 재밌습니다. 불안해하는 건 오히려 파란 날개요.
자, 최영원이 하나.
에스, 최영원이 해도 돼요.
자, 이제 최영원 영웅 그 나와야 되거든요.
짜증날 것 같아요. 왜 내가 김상원한테만 줘야 돼?
야, 잘 줬다.
임요환! 왜 장태훈이 왜 안 나오죠, 근데?
와!
아, 사파울이어서 지금 그거 따질 때 아닐 것 같아요.
사파울이라서 어.
고동민 좋아하는 리듬인데, 야!
좋아하는 거. 야!
고동, 고동민한테 이거 뺏기면, 야, 다이나마이트 이거잖아요.
드디어 역전. 야!
언더독이 무턴오버로 이기는 그 느낌 있잖아요.
네. 와, 사 쿼터 오 분, 오 분가량 남은 가운데 에스케이 다이나마이트 첫 리드 가져왔어요.
야, 최영원, 조, 최영원, 야, 다행이에요.
아하.
최영원 진짜 잘합니다, 그래도.
예. 그래서 다시 바로 재역전.
예, 지금 김상원 일 대일 시키기보다는 저는 차라리 최영원 쪽에서 좀 하는 게 어떨까.
그래서 최영원 선수 많이, 예, 최영원 선수 많이 참고 있었거든요, 지금.
왜냐면 매치업이 나가, 나오거든요, 사실. 많이. 예. 고동민, 냉철해요, 에스케이 다이너마이트.
김춘동, 오, 자, 야, 열어줬어요, 또.
오, 냉철해요. 자기 할 거 아니면 안 해요. 오!
오.
오.
자, 강민규.
형, 형, 시간 나요. 형, 뒤에, 뒤에, 형, 뒤에. 아, 송건주.
예.
민규, 민규, 민규 줘야 돼, 민규 줘야 돼.
자, 성문, 저 최영원, 자, 너도 아, 이 미스매치 나와서 바꿨어요.
자, 최영호 쏴도 될 텐데. 우와, 저거 하나 노렸어요.
예.
아, 안 되네요, 저거. 그러니까 어차피 오 옵션 쓸 거면 최영원이 어울리지 않아요. 예, 사이다가 어울려요, 사이다가.
그렇죠.
파란 날개보단 사이다가, 사이다에서 마음대로 해야 되거든요, 사실.
네, 최영원 선수 사이다 오면 그냥 핵 일 옵션.
예, 제가, 제가 이십 점 만들어 드릴게요, 평균 득점.
에. <laughs> 스크린 한 두 개씩 받고 막.
예, 파란 날개 비스곱게 만들어 드릴게요.
예. 오.
자, 약해요, 약해요.
아하, 예.
예, 세스슛은 괜찮은데.
그렇죠. 아직 아, 성건주 선수 삼 점슛 두 개 가져간 게 조금.
고동이 또 왔어요, 또. 오, 김상.
오, 속도 속도 붙었어. 우와, 장태현.
와, 장태현 만대수비. 와, 미쳤네요, 장태현.
그렇죠. 방금까지는 장태현이 없었거든요. 아하, 아쉬워요.
예.
잘 쳤지만.
파울 맞아요. 예. 아, 두 팀 다 좋은 경기를 보여요. 다이나마이트는 할 수 있는 건 다 하는 팀인 것 같아요.
음.
예. 턴오버를 안 해요.
예.
팀원들이 메타인지가 엄청 빨라서 해야 할 거 안 해야 할 거를 다 알아요. 일곱 명이.
네, 그 예상 일단 선 죄송 받고요.
예.
예, 예상 잘못했네요.
저런 팀 의외로 힘들거든요.
예, 우와, 장태현.
장태현, 아니요, 이거는 자기가 좋아하는 리듬 아니에요.
예.
드리블 슛이 되는 선수가 아니라 catch and shot이 좋은 선수라.
Catch and shot이죠.
김상훈, 뭔가 수비가 정돈이 안 돼, 파란 날개가.
예, 자, 김춘동 스크린. 박지호 바뀌었고 바로 우와!
박재호 됐어요.
야!
아!
재역전! 사자의 심장입니다, 박재호.
야, 박재호. 아니, 지금까지 외곽이 계속 부진했었는데 결승 때 역시
그렇죠. 결, 결국 평균 회귀의 법칙일까요, 이거? 와.
어, 제가 좋아하는 법칙인데. 성건주 돌파해요. 드리블 슛은 약해요. 아, 이거 좋지 않...
아.
김상훈.
와, 이거는 진짜 우겨 넣었어요.
와. 아, 김상훈. 그러니까 이게 좋은 게, 안 좋은 게 뭐냐면 다 서 있게 돼요. 파란 날개 그 좀 다이나믹한 농구가 안 나와요.
네, 그렇죠. 특유의
야. 저 철저하게 치려고 그런 거예요.
네, 동점.
예.
자, 재밌네요.
재밌어요.
이거 일 쿼터 때까지만 해도 그냥 one side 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결국 다 따라와서 동점입니다.
예. 예. 최영원 열려 있습니다. 오세요. 예.
<laughs> 그렇죠.
예.
본인 하고 싶은 거 저희, 저희 팀에서는 다 할 수 있거든요.
예. 제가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laughs> 게임 타임과
예. 예. 아, 그게 좀 있네요. 그 뭐냐면 제가 좀 어, 팀 그거 플랜을 또 말하면 안 되는데 좀 아쉬워요.
네.
좋은 칼을 안 쓰는 느낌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어쩌자 잡다 보니까 어쩌죠?
그렇죠.
무리하게 되고, 예.
맞아요.
또 이제 관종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이제 show and probe의 성향이 짙은 선수다 보니까 무리하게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히려 그거보다 아, 좀 만들어줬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냥 조금 냅두고 턴오버 세 개까지 괜찮아.
예. 오히려 그러면은 저희 팀 기준으로 박신 보고 막으라고 할 것 같아요.
약간 이런 느낌. 네.
어차피 많이 안 하니까.
그렇죠.
예.
자,
그죠? 이렇게 쓸 거면 오히려 황인규가 나아요.
음,
어차피 최영은 오 옵션 쓸 거면 차라리 이게 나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진짜.
에너지 레벨도 높여주기 때문에.
예, 예.
자, 이 분 오십칠 초 남은 가운데 동점입니다.
훅 샷인데 덩크하는 것 같아. 아니, 맞아요.
<laughs> 맞아요.
그런 느낌 들었어요. 아. 우와, 성건주!
우와!
놔둬야 돼요, 차라리. 예, 이미 늦었어.
저 저게 딱 스핀 무브 할 때 딱 그쪽으로 가서 스틸하는.
그게 저게 이도윤 선수가 많이 한 스틸입니다, 저게.
에, 바, 루팡.
예. 예, 루팡. 와야 돼요. 등 타야 돼요. 등 타야 돼요. 김동현 그만해!
우와!
그만해!
설마 김동현.
아, 그만해야지! 김동현! 오버하면 안 돼요. 아, 김동현 오버하면 안 돼요.
예.
메타인지, 메타인지, 제발. 예.
시간, 자, 지금 이제 이 분, 예.
이 분 이십팔 초. 예. 김동현 메타인지 해야 됩니다. 냉철해야 됩니다. 오, 왼쪽에서 받아먹기만 해야 돼요.
그쵸.
원드리블까지는 봐주고.
우와, 머리 한번 흔들었는데, 아하, 예.
아, 파울성 있었는데 안 불렸고요. 가도 돼요. 김춘동 잘 세웠고요.
야, 날려.
박재우 해도 돼요. 작으니까.
설마, 야!
야!
사쿠토이마 세 번째!
야, 박재우! 야, 김동현 줄 뻔했지만 박재욱이.
요! 예. 야, 맞죠?
야, 박재욱. 뭐 더 이상 뭐 어떠한 수식을 넣, 넣을 거, 넣어야 할지 모르겠어요.
음. 야, 자, 전반은 버린 거냐?
김상훈 삼 점 아니에요. 아니에요. 빠졌어요. 완전. 예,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에헤.
파울이에요.
오!
오. 나쁜 파울은 아닌데 티파울이 아니어서.
에. 어, 그럼 이제 황인규 선수도 파울점 당했었네요.
아, 최영원, 그러니까, 그러니까 최영원 활용법이 너무 작지 않았나. 이 말은 최영원 좋아하겠지만 그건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예.
오.
너무 오옵션처럼 써요.
네, 너무 아꼈다.
아, 아꼈다. 박프로 맞아요. 케이티 박프로.
음.
예. 전창진이 몰라본 남자 박재욱.
오, 오, 불안해요.
물 안 돼요. 김준홍 드리블 치면 안 돼요.
예. 아, 더블 스크린 가, 갔어요, 이제.
예. 다시.
잡았고, 등타.
이젠 터프 쌓아야 돼요. 어, 어?
아이고, 그렇죠. 이거 수비가
아, 아, 자, 잡아야 돼요, 김동현. 자, 유는 아니에요.
아니야, 유는 아니죠.
유는 아니에요. 유까지는 아니에요. 일부러 건 게 아니라 김동현도 넘어졌어요. 예.
오, 진짜 심판 심판님이랑 지금 걸렸는데, 와, 이런 경우도 있네요.
아, 오, 잠깐만요. 어, 예. 안 다치셔야 할 텐데.
에, 어, 근데.
왜냐면 심판분은 부, 네. 아, 네, 네. 그, 그, 끄시죠. 네.